오늘 소장님 만나뵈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특별히 이번에 우리 장홍현 소장님을 모시고 긍정파워 코칭 연구소에서 이렇게 또 아이들 아동 청소년 진로 진학이라든지 많은 취업 코칭을 해주고 계시는데, 이번에는 아이들의 그 진로 외에 그 품성 교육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 많은 교회들에서 품성교육, 품성교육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구체적으로 들어가다 보면 품성교육은 따로 교과서처럼 배우는 게 아니고 그 매일매일 그 삶 체험에서 가정예배로 좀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네.
사람들은 가정예배를 드려야 되고 너무 그게 좋다는 걸 알면서도 현실적으로 너무 이런 방법을 운영하고 예배 드리는 그런 스킬적인 부분부터가 잘 안 되니까 우리가 쉬쉬하면서 사실 이렇게 알맹이 없이 그 가정 예배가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에서 우리 소장님이 좀 느끼시고 개혁이라 할까요?
네.
우리 아동 가정 예배에 그런 점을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저희 아이들하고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부모 주도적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아이들이 지루함을 느끼고 엄마 빨리 끝내, 아빠 빨리 끝내, 또 가정예배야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지혜를 주신 게 가정예배 예배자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리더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주도적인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저희가 이제 가정예배를 그러면 아이들이 첫째와 둘째가 돌아가면서 번갈아가면서 예배를 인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줬고요. 그리고 이제 설교를 하게 되면 또 설교야라는 말 얘기 들어서 아이들이 시편 가장 쉽게 들은 시잖아요. 그래서 시편부터 잠언은 지혜의 장이잖아요. 시편과 잠언을 전도서를 가지고 매일매일 하루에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서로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렸거든요. 근데 그 주체가 누구냐면 아이들이 주체가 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거죠. 역으로 생각하니까 가정의 유산을 물려주는 게 가장 좋은 게 부모의 주도적이면 부모가 예배를 안 드려버리면 아이들은 그걸로 끝나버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 주도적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아이들은 너무 재밌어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사회를 보고 본인이 인도하니까. 그리고 엄마한테 가정예배 뭘 오늘 말씀 중에서 느꼈어요? 가장 좋았던 말씀 뭐예요? 라는 질문도 받게 되고 그럼으로 해서 아이 주도적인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쭉 이어질 때 매일매일 예배를 드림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부모가 어떤 여행을 가거나 일이 있어서 예배를 못 아차할 때도 아이들은 엄마 오늘은 예배 안 드리나요? 아빠 오늘은 예배 안 드리나요? 이러므로 인해서 또 예배가 시작되고, 그래서 저희 가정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바꿈으로 인해서 지금 매일매일 여행을 가도 그곳에서 아이들 주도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이제 예배를 드릴 때 말씀을 읽고 우리가 예배를 오랜 시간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드린다라는 게, 그래야 아이들의 성품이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짧은 시간에 시편의 말씀 한 장 읽는 데는 1분도 안 걸릴 때도 있거든요.
예, 예,
근데 뭐 그 말씀 갖고 잠깐 나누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정에 굉장히 중요한 소통을 이뤄나는 게 해보니까 감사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돌아가면서 하루에 세 가지씩 감사를 나누다 보니까 자녀들에서 우리가 감사가 아닌 이 얘기로 하면 대부분 숙제 다 했어, 학원 갔다 왔어, 이렇게 부정적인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가정예배에 감사로 소통하다 보니까 감사할 일들을 끄집어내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어떨 때는 아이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1시간도 가고 2시간도 갈 때도 있다라는 거죠. 실제 가정 안에서 자녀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평균 30분이 넘고 있지 않다라는 통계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예,
근데 가정예배를 통해서 감사를 나누다 보니까 굉장히 긍정소통이 이루어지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예배가 어렵게 시작된 게 아니고요. 아이들하고 짧게 하루에 한 장씩 읽어가고 그 끝나고 나면 감사, 삼감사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누고, 그리고 엄마 아빠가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 아이가 기도하고 마치게 되거든요. 그럼으로 해서 아이가 기도하는 훈련도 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짠 마치면 짧게는 5분, 길게는 10분, 20분, 혹은 뭐 1시간, 2시간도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면 누구나 다 가정 예배를 드리는 데 좋고요.
음,
그리고 그 아이가 홀로 이제 독립하게 되더라도 그 아이가 예배의 삶이 생활화되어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음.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그 성경적이네요.
네, 맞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마지막에 범사에 감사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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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가정예배도 그런 식으로 주도적으로 아이들이 이끌어간다고 한다면 자체할 때도 선생님이 바라보는 이거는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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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떻게 진행을 하는가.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맡은 아이들이 회장이라든지 보면은 어른스럽고 자기들도 놀래고 그런 규율을 통해서 그 기관들이 규율을 잡아가듯이 우리 가정도 아마 패러다임을 그렇게 바뀐다고 하면 획기적으로 아마 가정예배도 변화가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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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가정예배가 즐겁게 됩니다.
오늘
네, 네,
짧은 시간에 이렇게 또 좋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